중학교 일 학년에 보면 이 식의 값이라는 거 있어요. 식의 값. 시계 말고 식의 값. 시계가 아니고 식의 값인데 우리가 이게 식이야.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 식이고 여기에 는 영 하면 방정식이거든. 일단은 식의 값이야. 식에다가 이 식에다가 특정 a가 a가 이라는 것을 이 안에 대입을 하게 되면 이 곱하기 이 빼기 삼에서 결과가 일 나오지. 음. 이렇게, 이렇게 일 나오는데 똥이 돼서 이렇게 나오는데 결과가 일단 이걸 대입이는 먹는 거나 마찬가지야. 대입. A에 이를 대입했을 때 나온 어떤 여기서 소화되는 과정을 거쳐서 나오는 게 나온 값을 우리가 식의 값이라고 해. 수학에서는.